가위바위보 무조건 이겨야 돼.
좋아, 좋아.
앞에
좋아. 바꾸셨네? 우리 말 너무 없어. 말 많이 해야 돼.
오케이.
못 뛸 것 같으면 얘기해. 백업, 백업이라도 가게.
오케이.
조용히 꺼, 조용히 꺼!
우와!
오!
와!
와.
까비, 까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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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날 것 같아. 빨리 빨리. 형, 물 먹고 먹지 마요. 그냥 조금 먹고 살 거야. 조금 먹고 살 거야 그냥. 최대한 머금고 시원한 거 다 빠지면 좋다고. 머리? 코너 코너 코너.
출동! 출동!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코너 코너.
움직여, 움직여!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예 움직이지 마. 거기 있어.
아, 까비.
오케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옆에, 옆에, 옆에. 시간 많아, 십 분이야, 십 분.
오, 큰일 날 뻔했다. 와, 씨. 아이. 아! 까비, 까비. 형, 그 압박 만약에 네가 아까 앞, 앞에 하잖아.
네.
그러면 키퍼 가지 마.
아.
만약에 키퍼가 상대팀 키퍼가 주찬 형이나 동철 형처럼 롱킥을 차는 사람이면 가도 되는데 만약에 그, 어, 패스 줄 것 같으면 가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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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패스. 네. 네.
오, 오게끔 해, 오게끔.
네.
미스나게. 진짜 조금의 조금의 압박은 필요하다.
네.
갈 것처럼.
확실히, 확실히.
형 올려.
어, 오, 좋았다. 어, 좋았다.
우리 거 우리 거.
예, 맞아.
우리 거.
여기 여기 여기. 보라볼 보라볼.
어, 내가 차고
도현이 맞 도현이 맞았어.
기성아.
오.
뒤에 있어요. 뒤에 하나 있어.
까비 까비.
자리 자리. 단우 받을 수 있게
손 몽골이잖아.
어, 나이스.
설마 설마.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주 다시.
아.
네. 받아줘야 돼.
오.
그렇지. 아이.
오.
세게 가냐. 당겨. 바짝 바짝. 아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반대 반대 오른쪽 이쪽하고.
오, 아, 까비.
나이스.
아이.
나이스.
이게 든든하네. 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에이 에이. 나이스.
설마, 설마.
가운데 가운데.
때려.
오.
아우.
이성 good good.
아, 시간 많이 남았어.
껴! 돌아! 도현아.
연한이 형, 연한이 형 어디 있어요?
나 여기 있어.
어디? 어.
인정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안 보였어요.
한번 더.
궁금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와.
인정 거기서.
야, 진짜 네가 움직여, 움직여야 돼.
에. 에, 거기, 거기, 거기. 서주세요, 서주세요, 서주세요.
어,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랩 랩.
좀만, 좀만 뒤로 가, 좀만 뒤로.
아니야, 다시 빨리 빨리 와봐 와봐.
좀 아닌 것 같은데.
해봐 제발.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referee. 하나 둘 셋 넷. 봐봐, 가깝다니까.
아, 그게 아니잖아.
아, 마지막 발 이쪽 컸는데.
형, 형, 형.
오케이 오케이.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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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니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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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어로.
쇄도해. 아씨.
삼 분!
야, 한 골 넣어야 돼.
오우! 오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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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려, 양훈이도 올려.
형훈이 형 실력은 전북현대랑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이길수록 좋아져. 어, 됐다. 설마?
어!
아우! 코너! 굿수비, 굿수비! 오! 옆에, 옆에!
때려 때려 때려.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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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nice. Nice nice.
보라볼, 보라볼. 오, 설마, 설마.
형이다 그대로.
때려. 으아!
올라와 올라와. 자, 돌고. 그렇지. 자, 바로 가야지.
아, 이거 걸렸다.
오!
와, 씨.
형님 뒤에.
형, 오래, 형 나오래, 사이로 나오래, 사이로 나오래.
아, 이걸 가운데다 사냐. 씨.
올라 내려와서 와도 내려와서.
아, 못 살렸는데. 가운데 가운데 하나 반대. 마무리 마무리.
아, 옆에, 옆에.
아, 제발.